간 건강에 좋은 아침 식사 팁 7가지. 간 건강에 좋은 아침 식사 팁 7가지. 아침 식사를 할 때 특정한 영양분을 섭취하면 간 건강을 향상시키고 해독 작용을 촉진시킬 수 있다. 오트밀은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먹기 좋은 곡물이다. 잠깐 간을 상상해보자. 신체에서 가장 큰 장기로 2.43 lbs 정도의 무게이다. 신체 혈액의 13%를 보유하고 있고 500가지가 넘는 기능을 수행하는 장기이다. 하지만 매일 이 장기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 간 관련 질이 있다면 이로 인해 삶의 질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잘 알고 있을 것이다. 만성 피로, 소화 불량, 몸이 약해지거나 광달 현상, 복부가 아프고 체액 저류가 생기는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 우리는 바깥 세계에 초점을 맞춘 삶을 살고 있다. 환경은 점점 나빠지고 당연히 이는 우리 신체에도 영향을 미친다. 특히 우리 몸 안에 있는 장기에 영향을 미친다. 우리가 여기서 제안하려는 것은 간단하지만 건강한 것이다. 아침 식사로 간 건강을 보호하는 방법이다. 간을 건강하게 유지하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을 것이다. 이제 그 방법을 설명해 보겠다. 1. 간에 좋은 커피. 커피는 간에 좋다. 커피가 정말 간에 좋은 건지 의아할 수 있는데 커피는 간에 좋은 게 맞다. 2015년 영국 에던버러 대학교와 사우스 햄프턴 대학교 연구진들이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커피 2잔을 마시면 간 관련 질병이 생길 위험이 감소한다고 한다.
커피의 산화방지 성분은 혈액 내 효소인 GGT를 감소시킨다. 이 효소는 간경변을 감지하는 데 사용되는 생체지표이다. 뿐만 아니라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주고 간세포의 염증을 치료해준다. 커피는 간 건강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 하지만 너무 많이 마셔서는 안 된다. 아침에 커피 한 잔이면 몸을 깨우고 간 기능을 이상화시키는데 충분하다. 이 글도 읽어보자. 하루 중 첫 번째 커피를 마시기에 가장 좋은 시간을 밝혀낸 연구 2. 아침 식사에 마늘 챙겨 먹기. 공복에 마늘 먹는 것의 효능에 관해서는 이미 여러 번 설명한 적 있다. 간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마늘을 챙겨 먹자. 정말 건강에 좋다. 마늘의 아황산 성분으로 마늘을 먹으면 신체 독소를 배출시키는데 도움된다. 또 마늘에는 알리신과 셀레늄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이 두 가지 성분은 염증을 치료해주는 효과, 해독을 촉진시키는 효과, 대사 과정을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곁들인 토스트. 올리브 오일로 빵을 구운 토스트는 정말 맛있고 건강한 음식이다. 지중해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다. 호밀빵처럼 통곡물 식빵을 고르자. 그리고 원하는 방식으로 굽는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약간 뿌려 먹는다. 지방산, 특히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동맥을 확장시키는데 도움되는 올레산을 섭취할 수 있는데 이는 간에 정말 좋은 성분들이다. 올리브 오일에 함유된 가장 강력한 화합물은 친수성, 물을 잘 흡수하는 추출물이다. 이는 간세포를 치유하고 재생하는 효과가 있는 성분이다. 자몽자몽에는 리코펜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또 자몽에 함유된 비타민 A, 나시보다 항산화 효과가 더 큰 성분인 카로티노이드 색소도 함유되어 있다. 자몽은 독소를 배출시키는데 도움되고 지방산으로 염증이 생긴 간세포를 치유해준다. 이 작용은 나린제닌이라고 불리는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지방간에 좋은 오트밀, 귀리. 오트밀은 곡물 중 하나로 아침 식사를 할 때 꼭 챙겨 먹어야 하는 곡물이다. 영양분이 정말 풍부하고 정화 효과도 있다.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어 간의 레시틴 생산을 활성화시키는데도 도움된다. 레시틴은 독소를 배출하고 몸을 해독하는 데 도움되는 유기물질이다. 오트밀은 혈당 수치를 정상화시켜준다. 또 오트밀에는 간 건강에 좋은 식물성 단백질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이글도 읽어보자. 복부 팽창을 예방하는 위리차유. 아보카도 홍일빵에 아보카도 반개를 발라 먹는 것은 정말 훌륭한 선택이다. 맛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정말 좋다. 아보카도에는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데 도움되는 식물성 성분인 베타시토스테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아보카도에는 염증을 감소시키는데 도움되고 소화를 돕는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도 함유되어 있다. 또 아보카도에는 간 건강에 좋은 글루타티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사과. 원하는 방식으로 사과를 먹자. 잘락꿀과 시나몬을 곁들여 먹거나 견과류와 먹거나 그냥 과일 그대로 먹거나. 사과에는 산화 방지 성분과 펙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먹든 간에 간 건강에 좋다. 그냥 좋아하는 대로 챙겨 먹자.
이 글도 읽어보자. 부사과의 놀라운 효능 8가지. 이 글에서 소개한 식품은 간 건강에 좋다. 아침 식사를 할 때 챙겨 먹으면 좋다. 이런 건강한 식품을 달걀이나 칠면조 고기 같은 건강한 단백질과 곁들여 먹자. 잘 먹는 것뿐만 아니라 균형 잡힌 식단으로 식사해야 한다. 그리고 가공식품과 설탕 같이 지방만 가득하고 영양분은 없는 식품은 멀리해야 한다. 이 글에서 소개한 방법으로 건강 관리를 해보자.